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우입니다. 오늘은 체머리 완치 훈련입니다. 체머리는 이제 처이머리입니다. 차이머리가 아니고요. 아, 체머리는 이제 머리를 떠는 병을 말합니다. 머리가 이렇게 특히 이제 턱 주위로 이렇게 떱니다. 아, 그리고 한자어로는 두전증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죠. 아, 머리, 두, 그리고 전이라는 게 이제 떨림 전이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를 떤다. 네. 한의학에서는 요두증, 요자도 이게 떨리는 요자거든요. 요두증 또는 두풍선 또는 풍두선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아, 제가 이전에 수전증 완치훈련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수전증도 손떨림이죠. 네, 손떨림. 예, 수전증, 두전증, 이 전체 합쳐서 본태성 진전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진전증, 진전이라는 게 또 떨림이거든요. 네, 아, 수전증이 더 흔한 거고요. 네, 또 수전증과 두전증, 즉 머리 떨림이 같이 있기도 합니다. 아, 이 두전증, 머리 떨림은요, 네, 이게 계속 지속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기간 동안에, 또 어떤 경우는요, 그랬다가 안 그랬다가 이런 경우도 어, 있습니다. 아, 긴장을 하거나 힘들거나 아니면은 아, 피로를 느낄 때 더 증세가 나타나고요. 또 어, 내가 일부러 안 그러려고 할 때, 이럴 때 오히려 더 악화됩니다. 반면에 내가 잠을 자고 있을 때는 증세가 아, 전혀 안 나타납니다. 잠을 자고 있을 때는 절대로 안 떠는 거죠. 깨어 있을 때만 떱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식작용과 뭔가가 관계가 있는 아, 그러한 병입니다. 이렇게 체머리, 머리 떨림은요, 아, 아까 제가 이제 본태성 진전증의 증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른 병의 증세로 올 수도 있습니다. 아, 가장 흔한 게 이제 파킨슨병, 아, 그리고 근긴장 이상, 근긴장 이상증이라고도 얘기하는데요. 아, 요것도 이제 두 개 다 제가 이미 강의에 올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이것의 증세로 올 수도 있고요. 뇌졸중이 있은 다음에도 또 증세로 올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요, 원래 병을 치료를 해야 되겠죠. 원래 병을 완치를 해야 증세도 좋아지는 거겠죠. 아, 오늘은 본태성 진전증의 하나로 아, 체머리를 어떻게 완치할 것인가를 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동안에 사용했던 방법은 첫 번째가 약입니다. 약은 이제 제일 대표적인 약이 프로프라놀롤, 이게 이제 떨림을 좀 완화시키거든요. 아니면은 이제 그게 잘 안 들으면은 뭐 프리미돈 또는 가바펜틴 이런 진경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떨림을 갖다가 줄여주는 약, 네, 이런 약을 사용하기도 하죠. 한방에서도 한약을 사용한다든지 침을 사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추나요법을 사용한다든지, 예, 이, 그 각자의 이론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예, 이렇게 치료하기도 하죠.
이것도 저것도 다 안 되면은 그 다음에 하는 게 이제 시술입니다. 아, 어떤 시술이냐면은 뇌 심부 자극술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예, 뇌에 아주 깊숙한 곳에다가 침을 꽂아요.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전류를 흘려보내는 거죠. 그럼 이제 자극이 되잖아요. 그게 뇌 어떤 이상에 대해서 중화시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게 이제 그간의 치료였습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원인을 살펴볼까요? 도대체가 이, 이 체머리, 예, 머리 떨림은 왜 오는 걸까요? 네. 아, 짐작하셨듯이 뇌의 이상입니다. 뇌의 어느 부위의 이상이냐면은 소뇌, 예, 또는 아니면은 기저핵이라고 뇌 이제 심부에, 아, 이렇게 조그만 부위가 있어요. 네, 그런 등등에서 정말 미미한 이상이 있는 겁니다. 네, 요 미미한 이상은요, 선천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타고났다고 하는 거죠. 유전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태아, 태아 있을 때 또 이렇게 생기기도 하고요. 예, 그래서 이제 그게 나중에 나타나는 건데, 이거는, 음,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약으로도 바꿀 수가 없고, 아, 없앨 수가 없는 거죠. 이 이상은요. 뭐 어떤 방법으로도 아까 말씀드렸던 심부 내 자극술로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네, 다 결과를 갖다가, 아, 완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원인이 이 이상에만 있지가 않습니다. 또 다른 원인이 또 하나가 있거든요. 굉장히 오히려 보면은 더 중요한 원인입니다. 그게 뭐냐면은, 아, 떨림증 회로라는 겁니다. 이거는 후천적으로 내가 만든 회로죠. 네, 회로라고 하면은 이제 컴퓨터를 보면은요, 소프트웨어로 보시면 됩니다. 아까, 아, 뇌가 이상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건 하드웨어의 이상이고요. 아, 떨림증 회로는 그거를 갖다 작동시키는 소프트웨어의 이상입니다. 이 떨림증 회로는 그러니까 뇌에서 이제 자극이 있어요. 요만한, 요만큼 떨리라 그러는데 이 내, 내가 갖고 있는 떨림증 회로를 통해서 이게 증폭이 돼가지고 더 떨게 만드는 거죠. 네, 이게 바로 떨림증 회로입니다. 떨림증 회로는 후천적으로 내가 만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또 이건 어떤 이유 때문에 만들어질까요? 네, 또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같은 이유입니다. 몸맘삼 원인이고요. 이게 이제 큰 하나의 공통 원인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원인은요, 문제시와 남의식이라는 겁니다. 네, 이걸 문제시하고 야, 이것 때문에 남을 의식하면 할수록 이 떨림증 회로가 더 생기는 거죠. 하나씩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맘삼 원인, 네, 이제 닥터로부터 귀가 따갑도록 들으셨죠? 일 번 힘든가 지나침, 이 번 아, 예민한 몸맘, 아, 삼 번 아, 쉬지 못하고 아, 숙면을 못하는 것, 숙면 못하는 걸 비숙면이라고 합니다. 아, 네 번째, 아, 생각과다 또는 티비, 피씨, 스마트폰 많이 사용하기. 예, 다섯 번째, 여성의 경우라면은 커피차, 음료만 마셔서 물을 안 마시고 만성탈수가 되는 것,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운동을 안 하는 것, 이런 것들이 몸맘삼 원인입니다.
아, 두 번째 원인이 문제시하고 남의식이라 그랬죠. 네, 문제시라고 한다면은, 예, 이게 바로 문제시입니다. 오, 내가 이게 떨린데 이게 나중에 뭐 파킨슨병 되는 거 아니야? 뭐 뇌졸중병 되는 거, 뇌졸중 되는 거 아니야? 아니면은 근긴장 이상이 아닐까? 뭐 이렇게 심각한 병이 되거나 불구가 되거나 뭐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내가 문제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문제시를 하면 어떻게 해요? 자꾸 찾아봐야 되겠죠. 물어봐야 되겠죠. 관심을 쏟아야 되겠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럴수록 어떻게 돼요? 이 떨림증 회로가 더 잘 생기겠죠. 남을 의식한다는 것은 어, 내가 떨린데 누가 보고서 나한테 뭐라 그러는 거 아니야? 네, 남이 이상하게 보는 거 아니야? 라고 남을 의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남을 의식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꾸 긴, 남을 만나면 긴장이 되겠죠. 아, 긴장이 되고 그런 상황이 너무 고통스럽고 싫으니까 어떻게 돼요? 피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아, 문제시를 하고 사람을 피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거기에 신경 쓰느라고 또 힘들겠죠. 네, 그래서 오히려 더 힘들어집니다. 그 피하는 순간 또는 내가 그걸 찾아보는 순간은 좀 뭐, 아, 이게 이렇구나라고 깨닫는 게 있어서 좀 나을지 모르지만은 결과적으로는 더 힘들게 되죠. 더 힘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시 불안, 우울, 불만족, 싫어함 이런 문제들이 또 생깁니다. 그러면 원래 증상인 떨림이 어떻게 되겠어요? 네, 더 떨리게 되죠. 이게 악순환합니다. 이게 악순환하면서 만들어진 게 에, 말씀드렸던 떨림증 회로입니다. 네, 이게 크면 클수록 네, 내 떨림도 더 커지게 되는 거죠. 자, 원인을 알았으니 네, 완치훈련도 뭐 그렇게 에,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겠죠. 네, 첫 번째가 내 몸맘 회복 훈련입니다. 내 몸맘 회복 훈련은 아까 말씀드렸던 몸맘삼의 원인을 갖다가 전부 다 해결하는 것, 이게 이제 내 몸맘 회복 훈련이죠. 첫 번째는 아주 간단하게 시작을 합니다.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 같은 시간에 밥 먹기, 하루에 뭘 해도 십 퍼센트 덜 해서 남기기. 네, 일을 하던 뭐, 아, 운동을 하던 모임을 하던 뭐 이동을 하던 내, 내 힘을 갖다가 십 퍼센트 덜 쓰는 겁니다. 시간을 덜 써도 되고 시간을 그대로 쓴다고 하더라도 힘을 덜 쓰는 거죠. 이게 십 퍼센트 덜해서 남기기입니다. 예민한 몸마음을 가진 분들은 둔감훈련, 쉬지 못하고, 아, 비숙면을 하는 분들은 심숙면훈련, 아, 생각이 많고 티비, 피씨, 스마트폰을 많이 하는 분들은 티비, 피씨, 스마트폰 줄이기, 그리고 생각 줄이기 훈련. 커피차, 음료 마시는 분들은 하루에 물 이 리터 따로 마시기. 네, 이렇게 이제 내 몸맘, 몸맘삼의 원인을 갖다가 회복하는 훈련이 내 몸맘 회복 훈련입니다. 요건 한 이 주 정도 하면은 벌써 차이가 나기 시작하고요. 어떤 분들은요, 이걸로 충분한 경우도 있습니다. 벌, 벌써 이것만 해도, 아, 이제 덜 떨리게 되고 남을 의식하지 않게 되고 뭐 이렇게 이제 선순환이 이런, 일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어쨌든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래도 완전히 완치하려면은 이 떨림증 회로 깨기를 하셔야 되겠죠. 이건 내가 만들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네, 후천적으로. 그래서 완치도 내가 떨림증 회로 깨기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여지껏은 이걸 문제시하고 내가 피하려고 했다면은 이번엔 반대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 문제시하지 않고 뭐 그래, 이건 떨림증에 불과해, 불구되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뇌졸중 되는 것도 아니야, 아, 떨릴 때면 떨려봐 라고 가는 거죠. 그 더 이상 뭐 연구하거나 이걸 생각하거나 고민하거나 누구한테 물어보거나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요거를 이제 그동안 했던 게 문제시라고 한다면은 지금부터 하는 거는 비문제시가 되겠죠. 자, 그동안에 남을 의식해서 이제 피했잖아요. 또는 어떤 상황을 피했어요. 근데 어떤 상황에서 내가 더 떨리게 되니까 다 피했잖아요. 그럼 일부러 그 상황을 찾아가서 부딪히기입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사람 때문에 그랬다고 한다면은 그런, 어, 내가 긴장되는 사람 아니면 내가 더 떨리게 만드는 사람을 내가 일부러 훈련 삼아서 더 만나기를 하는 거죠. 네. 이게 이제 피하기가 아니고요. 일부러 아, 부딪히고 드러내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남들이 알아봐요. 네, 남들이 알아봐서 너 왜 떨려? 왜 떨어? 뭐 이렇게 하면은 맞아, 나 체머리야. 아니면은 <laughs> 예, 뭐 이 저 두전증이야. 네, 이렇게 이제 스스럼 없이 밝히는 거죠. 드러내는 거거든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예, 두 가지 단계를 더 거쳐야 됩니다. 어떤 단계냐면은 그 사람들 앞에서, 예, 일부러 더 떠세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떨리는데 내가 일부러 조금 내 의도를, 에, 갖고서 좀 더 떠는 겁니다. 일부러 이렇게 막 더 떠는 거거든요. 이걸 갖다가 또 연습을 하세요. 일부러 더 떨기, 더 떨기를. 남이 나를 주목할 때 일부러 내가 더 떨면서 나 두전증 때문에 그래 에, 라고 아, 이렇게 그냥 아무 일 아닌 듯이 이렇게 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한 다음에요. 한 단계가 더 있어요. 이게 어떤 단계냐면은 그 다음에는 일부러 안 떨기를 하는 겁니다. 네, 제가 아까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일부러 안 떨려 그러면은, 음, 더 떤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훈련하는 겁니다. 훈련하고 나서 일부러 더 떨기를 훈련한 다음에 다시 일부러 안 떨기를 해보세요. 근데 이게 됩니다. 네, 그래서 뭐 미미하게 떠는 거는 뭐, 뭐 문제가 될 거는 아닐 것 같고요. 내가 정말 안 떨어야 될 상황이 있다. 그러면은 정말 내가 안 떨 수 있는 거죠. 네, 여기까지 훈련하면은 이제 완치 훈련이, 예, 끝나는 겁니다. 뭐 빠르게 하는 사람들은요, 정말 빨리 하는 사람들은 이 주면 되고요. 이 주나 한 달 정도면 완치를 할 수 있고요. 제대로 하시기만 하면은 삼 개월이면은 뭐 거의 대부분이 완치할 수 있습니다.